누르실 때 손꿈치로 누르는 게 중요해요. 손 전체로 누르는 게 아니에요. 손꿈치로 누르는 거예요. 들어. 이제 힘이 좀 부족하면은 다 해도 되는데 되도록이면 손꿈치로만 누르는 게 좋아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애기 잠깐만. 애기, 애기 형 옆으로 올까? 네, 잠깐 이제 이렇게 하면 자세가 안 나와서 안 되거든요.
강현아, 일로 와봐. 엄마 하는 거 봐봐, 옆에서.
형, 형 옆에 와보자. 부끄러워.
그렇지.
자, 예, 같이 가, 환자 옆에 가까이 붙어서 이렇게 해서 상체를 좀만 더 숙이시고, 예, 깍지를 껴서 정가운데를 예, 누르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여기 가슴을 눌러줄 건데 가슴 눌러주는 방법은
팔 쭉 펴고, 예, 하시면 돼요. 하나, 어, 잘하세요. 다섯, 말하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네, 됐어요.
그러면 친구는
서른 번 눌렀죠? 엄청 지금 잘하셨고, 그 여자분 치고 이렇게 잘하시는 것 같거든요.
근데 태훈이.
진짜 잘하신 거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인공호흡.
고막 여기 꼽히지
인공호흡은 많이, 많이 없다는 인공호흡은 두 번 해야 돼요.
대면 안 되게.
두 번이에요, 두 번. 네. 서른 번, 두 번이에요. 잊으시면 안 돼요. 지금 이제 바뀐 방법이고 언제 바뀔지는 모르지만 지금 제일 좋다고 생각되는 방법이 두 번 하실 때 처음에 환자 머리 쪽에 있는 손, 저는 오른손이고, 예, 오른손 왼손이죠.
하나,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마 위에 손을 얹고 눌러요. 그리고 지표선 만들어서 코를 잡아요.
팔 힘으로 말고 어깨 힘으로 한번 눌러볼게. 시, 몸 다 숙여서 시작.
그리고 반대편 손으로 손가락으로 들고 손가락 이용해서 입을 벌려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금 더 세게.
그리고 입으로 입을 감싸서 불어주는 거예요.
여덟, 어, 그렇죠, 그렇죠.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근데 이제 처음에 이렇게 다 여덟 개번까지 다 해서 잘 해놓고 불려고 하는데 이렇게 더 돌아가셔야 돼요.
이 손에 막 여기 눌렀다가 여기 눌렀다가 여기 눌렀다가 하면 안 되고 딱 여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상태로 불어야 되고 구멍
이렇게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넷,
해도 올라 안 오나 코가 천천히 연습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한번 할까?
누르고
어깨 그렇지, 세게 때리는 거야. 그리고 그랬는데도 아무 반응이 없으면은 움직이지 않아.
서른 번 눌렀어요.
그러면은 숨 쉬는 봐야 돼.
서른 여기 눌렀어요.
호, 호흡이
그러면 이제 숨을 불어 넣어줘야
이
가슴 배에 올라오는 게 확인했는데 어?
돼요. 어떻게 하냐면 코를 막아주세요.
숨을 안 쉬는 것 같아.
코를 막고 여기
그러면은 신고를 해야 돼.
완전 크게
그 다음에 두
아빠 일일구
벌려서 바꿔서 불어야 돼요.
손가락으로
신고해줘. 이렇게 한 명을 지목해야 돼. 뭐 여기 노란색
그러면 이거
어, 지금 잘하세요.
옷 입은 누나 일일구 신고해줘.
쉴 수 있는 길이에요.
이렇게 한 명을 지목해야 돼.
그죠? 그 다음에 입을 벌려줘요.
마지막에 지퍼만 이용해서 바람 잘 들어가고 다시 또 한번 후
입을 벌려준 다음에 여기다가 풍선을 바람을
내가 하는 거 아니야.
불고 빼고 그 다음
나는 이거 눌러야 되니까 신고를
후 하고
다시 내쉬어야 되니까 다시 또 한 번 더 불고
부탁해야 돼.
여기
바로 또 흉부 압박할 거예요. 흉부 압박을 하고 인공호흡을 했잖아요. 다시 흉부 압박하고 인공호흡을 시간까지 오래 걸려요.
그러면은 어깨를
다시 여기 어떻게 한다?
바로 흉부 압박.
아까 배운 것처럼
그래서 서른 번, 두 번, 서른 번, 두 번 반복.
서른 번, 그렇죠. 서른 번. 그렇죠. 오, 그렇게 눌러주면 돼요. 서른 번.
아니요, 계속.
몸을 위로 해서 올려서
여섯, 아홉, 열하나, 둘, 열셋, 그렇죠.
네, 사람이, 이 사람이 살아남아야 돼요. 네, 분리가 올 때까지.
다섯,
몸으로.
근데 이게
손으로 하면은 힘들어. 그래서 몸으로
오 주, 이제 한 주기를 서른